이번 시간에는 예상 문제은행에 있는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이썬으로 구현된 그런 프로그램이 있대요. 얘를 분석해서 그 실행 결과를 쓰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맨 처음에 보니까 A하고 C라는 그 변수에다가 삼십이하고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네요. 집어넣고 그리고 B라는 거는 이제 A라는 그 변수에 들어있는 값을 왼쪽으로 왼쪽으로 shift 두 번 해라 그거죠. 그 값을 이제 B에다 집어넣어라 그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제 A라는 변수, C라는 변수에다가 초기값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A라는 값을 왼쪽으로 shift 두 번 해줘야 돼요. 지금 파이썬에서는 자료형의 크기가 무한대지만 여기서는 이제 편의상 이제 java나 C처럼 우리 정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사 바이트짜리 그걸로 이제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럼 요 B라는 걸 계산할 때 A라는 곳에 들어있는 거를 왼쪽으로 shift 두 번 해라 그거죠. 자, 그러면 A라는 변수에는 지금 삼십이가 들어있고요. 요 삼십이, 삼십이라는 숫자를 이제 이진수로 한번 표시해 보자고요. 자, 요거를 이제 이진수로 표시할 때 첫 번째 있는 이 삼십이 번 비트 있죠? 요 삼십이 번 비트는 전부 다 이제 부호를 쓰는 부호 비트입니다. 해서 얘네 둘 다 이제 부호 비트, 부호 비트. 자, 부호를 나타낼 때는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두 가지가 있는데 플러스일 때는 영을 쓰고 마이너스일 때 이제 일을 써주면 되죠. 해서 요 자리에는 얘는 양수 삼십이이기 때문에 영하고 영하고 그렇게 이제 부호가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shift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이 부호 비트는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더라. 해서 얘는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 거고 나머지 비트들만 이제 두 비트씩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당겨주는 거죠. 그래서 부호 비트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삼십이라는 숫자를 이진수로 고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요 자리에 이제 일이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싹 다 이제 영이 들어갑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왼쪽으로 두 번 shift 하라 그랬으니까 두 칸씩 다 당겨주면 되죠. 그럼 요 일 번 위치에 있던 얘가 요 자리로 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영이 들어갈 거고 여기 있던 얘가 여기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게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던 게 여기로 갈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던 숫자가 이제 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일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얘가 여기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가 여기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전부 다 이제 앞에는 다 영이니까 영이 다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영이 들어가고 여기도 영이 들어가겠죠. 그때 이제 왼쪽으로 두 번 shift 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삼십일 번, 삼십 번 요 위치에 있던 요 숫자 두 개가 이제 없어지는 거고요. 그때 이제 두 칸씩 다 당기게 되면 여기 두 칸이 이제 빈 칸으로 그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요 빈 칸을 보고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패딩 비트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죠. 패딩 비트. 요 패딩 비트에 영이 들어올 때가 있고 일이 들어올 때가 있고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때 이제 음수가 있고 양수가 있고 그렇게 있을 때 우리가 왼쪽으로 시프트 할 때가 있고 오른쪽으로 시프트 할 때가 있고 그렇게 있잖아요. 양수일 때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느 쪽으로 시프트 하든 간에 그 패딩 비트에 무조건 영이 들어오는 거고요. 음수일 때는 다르다 그랬어요. 우리가 왼쪽으로 시프트를 하게 되면 영이 들어오는 거고요. 음수인데 오른쪽으로 시프트 했다. 그때만 이제 패딩 비트에 일이 들어온다라고 했어요. 해서 요거 정확하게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해서 지금 얘는 양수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에는 이제 패딩 비트에는 영이 들어오겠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전부 다 이제 왼쪽 시프트 두 번씩 전부 다 이제 끝난 거예요. 이렇게 끝나서 이제 이 값을, 이 값을 이제 십진수를 구하게 되면 얘는 이제 백이십팔입니다. 그 백이십팔이라고 나온 그 결과를 어디다가 집어넣어라? B에다가 집어넣어라. 해서 B는 이제 백이십팔하고 그렇게 값을 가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라는 변수에 들어있는 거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제 세 번 시프트 해라. 세 번 시프트 하고 나서 그 결과 값을 다시 A에다 집어넣어라 그거죠. 지금 A라는 변수에는 이제 삼십이가 들어있고요. 자, 요 삼십이라는 거를 이제 이진수를 한번 써보자고요. 그때 이제 우리가 표현할 때 요 서른두 번째, 요 서른두 번째는 부호 비트라고 했죠. 해서 지금 얘는 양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영하고 영을 써주면 되겠죠. 이 부호 비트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그렇게 시프트를 했을 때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더라. 해서 부호 비트는 그대로 내려오고 이제 나머지 비트들이 오른쪽으로 그렇게 이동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삼십이라는 숫자를 이진수로 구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진수를 구하게 되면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 지금 오른쪽으로 세 번 시프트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세 칸씩 세 칸씩 당겨라 그거죠. 그때 이제 원래 가지고 있던 요 일 번, 이 번, 삼 번 비트, 요 세 개의 비트는 이제 날아가는 거죠. 없어지는 거죠. 요게 숫자가 이제 없어지는 거고, 이제 요 네 번째 있던 게 이제 일 번 위치로 여기로 갈 거예요. 그리고 오 번 위치에 있던 게 이제 그 이 번 위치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육 번 위치에 있던 요 숫자가 이제 삼 번 위치로 갈 겁니다. 그리고 칠 번 위치에 있던 요 숫자가 이제 여기로 갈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당겨주면 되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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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당기면 지금처럼 이렇게 되는데, 그때 이제 요 세 개의 비트가 이제 패딩 비트가 되는 거죠. 자, 요 세 개의 비트가 이제 패딩 비트. 그때 이제 패딩 비트에서는 양수일 때는 무조건 패딩 비트에 얼마가 들어간다? 영이 들어가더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이라는 요 양수 삼십이를 이제 오른쪽으로 세 번 시프트 하게 되면 결과가 지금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십진수로 구하게 되면 얘는 사예요. 사. 양수 사. 그 양수 사, 사라는 값을 어디다 집어넣어라? A에다 집어넣어라. 그래서 A라는 변수는 이제 사라는 값을 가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C라는 거를 왼쪽으로 두 번 shift한 그 결과를 다시 C에다 집어넣어라 그거죠. 자, C라는 그 변수에는 지금 마이너스 삼하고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음수가 들어있을 때 우리 C 언어하고 java하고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의 보수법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 마이너스 삼을 이제 이의 보수를 한번 구해 보자고요. 자, 맨 첫 번째 있는 요 비트가 우리 부호 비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니까 이제 여기 일이 들어갈 거고 얘를 그냥 이진수로 풀어버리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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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하고 이렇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일의 보수로 구한 다음에 이제 이의 보수를 구해야죠. 자, 이의 보수요. 이의 보수는 이제 어떻게 구한다? 일의 보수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주더라. 그러면 일의 보수는 어떻게 구하냐? 부호 빼고 다 뒤집어라. 전부 다 뒤집어주면 그게 일의 보수. 뒤집은 다음에 더하기 일을 해주면 되는 거죠. 지금 이 숫자를 이제 이의 보수로 표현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하는 거예요. 해서 부호는 그냥 그대로 내려오고 나머지 거 전부 다 영은 일로 일은 영으로 다 뒤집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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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고 쭉 가겠죠. 쭉 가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영하고 영하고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일의 보수로 구한 거고 거기다 이제 더하기 일만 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더하기 일만 해주면 마지막에 있던 영이 이제 일로 바뀌겠죠. 그래서 요거를 다시 쓰게 되면 이제 맨 앞에 부호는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 거고 나머지 거 전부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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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고 쭉 들어갈 거예요. 쭉 들어가고 마지막에 이제 영하고 일이 이렇게 오겠죠. 해서 원래 영, 영이었는데 일을 더하기 때문에 영에다가 일 더해서 일하고 그렇게 내려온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삼을 이의 보수법으로 그렇게 표현한 거 그거예요. 얘를 이제 왼쪽으로 두 번씩 shift 하라 그랬죠. 그때 첫 번째 있는 요 삼십이 번째, 삼십이 번째 있는 얘는 부호 비트이기 때문에 부호 비트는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이더라. 해서 이 부호 비트는 그냥 그대로 내려와야죠. 해서 일하고 그렇게 내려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두 칸씩 다 당길 거예요. 그럼 요 일 번 위치에 있던 게 이제 요 삼 번 위치로 가겠죠. 그리고 이 번 위치에 있던 게 이쪽으로 갈 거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해서 계속 두 칸씩 다 당길 겁니다. 왼쪽으로. 그때 앞에 있던 이 두 개의 비트, 이 두 개의 비트는 이제 왼쪽으로 두 칸씩 다 당겼기 때문에 얘는 이제 없어지는 거고 그리고 전부 다 쭉쭉 당겨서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럼 여기에 이제 일 들어가고 일 들어가고 일 들어가고 일 들어가고 해서 쭉 들어갈 거예요. 해서 여기 계속해서 일이 들어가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 영이 들어가고 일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맨 뒤에 맨 마지막에 이제 요 두 개의 비트가 이제 패딩 비트가 되는 거예요. 자, 요 두 개가 이제 패딩 비트인데 요 패딩 비트는 음수일 때, 음수일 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에 따라서 패딩 비트에 영이든 일이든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지금 여기서는 우리 왼쪽 shift 하는 거죠. 왼쪽 shift 하기 때문에 패딩 비트에 무조건 그냥 영을 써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지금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shift 두 번씩 한 거, 그 결과요.
이 결과가 이제 숫자로 얼마냐 그걸 이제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얘가 이제 왼쪽으로 shift 두 번씩 했을 때 그때 나오는 그 결과인데, 얘를 바로 그냥 십진수로 바로 고치는 게 아니라 얘는 우리가 처음에 이의 보수로 만들어서 그걸 이제 왼쪽으로 두 칸씩 다 땡겼잖아요. 땡겼기 때문에 얘를 다시 이의 보수법으로 다시 표현해야 그게 이제 정상적인 결과로 만들어집니다. 해서 이거를 다시 이의 보수로 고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뒤집은 다음에 더하기 일 하더라. 그때 뒤집을 때 뭐 빼고? 부호 빼고. 부호는 지금 여기 일이니까 지금 여기 그대로 일하고 부호는 그대로 내려올 거고요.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이제 다 뒤집어서 거기다 이제 더하기 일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일은 영이 될 거고 영이 되고 영이 되고 쭉 영이 되겠죠. 영이 쭉쭉 되다가 이제 요 자리에 이제 일이 되고 영이 되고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이렇게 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일의 보수를 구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더하기 일만 해주면 되죠. 자, 우리 이진수에서, 이진수에서는 일 더하기 일을 하게 되면 그 값이 얼마다? 십이다 라고 했어요. 해서 여기서 일 더하기 일은 십에서 한 자리 올라가고 영이 내려올 겁니다. 또 일 더하기 일에서 또 한 자리 올라가고 영이 내려올 거고요. 그리고 일 더하기 영에서 이제 일이 되고 나머지 거는 이제 더할 게 없으니까 전부 다 쭉 적어주면 되겠죠. 해서 영영영영 하고 쭉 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의 보수를 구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됩니다. 얘를 이제 십진수로 그냥 바꿔서 읽어주면 돼요. 맨 앞에 부호 비트가, 부호 비트가 지금처럼 일하고 그렇게 써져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고요. 그 다음에 얘를 요 이진수를 이제 십진수로 고치게 되면 얘가 십이요. 해서 C라는 거를 왼쪽으로 shift 두 번 하게 되면 지금처럼 마이너스 십이가 나온다. 그 결과값을 어디다가 집어넣어라? C에다 집어넣어라. 해서 C는 이제 마이너스 십이 하고 그렇게 결과값을 가질 거예요. 해서 이렇게 음수가 나왔을 때 우리가 이의 보수를 고쳐서 왼쪽으로 shift 하든 오른쪽으로 shift 하든 그렇게 해줘야 되더라. 그리고 나서 그렇게 계산이 끝나고 나면 또다시 원래 값을 알기 위해서는 또다시 이의 보수로 다시 구해야 되더라. 요 이의 보수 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패딩 비트 뭐가 언제 들어가는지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진수에서 일 더하기 일은 얼마다? 십이다 라는 거 이거 꼭 머릿속에 집어넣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서 프린트 출력하래요. 뭐하고 뭐하고 뭐 출력해라. A, B, C를 출력해라. A에는 지금 얼마 들어있어요? 사가 들어있고 B에는 지금 백이십팔이 들어있고 C에는 마이너스 십이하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해서 사하고 백이십팔하고 마이너스 십이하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고 이제 끝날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우리 왼쪽 shift를 해라 라고 하게 되면 왼쪽 shift는 곱하기 이의 의미를 갖는다 그랬고요. 오른쪽 shift는 나누기 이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요거 좀 보세요. A에 처음에는 이제 삼십이라는 값이 들어있었죠. 그거를 왼쪽으로 shift 두 번 해라. 그 얘기는 삼십이가 있을 때 거기다가 이제 곱하기 이를 두 번 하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삼십이 곱하기 이에서 육십사가 되고 거기다 또 곱하기 이에서 백이십팔 하고 그렇게 나온 그 결과를 B에다 집어넣으라 해서 B가 백이십팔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시프트는 나누기 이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했죠. 해서 A 값이 처음에는 삼십이였죠. 삼십이였는데 그 삼십이 나누기 이 나누기 이 나누기 이에서 나누기 이를 세 번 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십이 나누기 이를 처음 하게 되면 이제 십육이 될 거고 십육 나누기 이를 하게 되면 이제 팔이 될 거고 팔 나누기 이 하게 되면 이제 사가 되겠죠. 그래서 A 값을 그 결값을 A에다 다시 집어넣어라 라고 해서 A가 사라는 값을 그렇게 가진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거요. C의 값을 왼쪽으로 두 번 시프트해라 그거죠. 왼쪽은 곱하기 이라 그랬어요. C의 값은 처음에 이제 마이너스 삼이었습니다. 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요. 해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 곱하기 이를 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그때 나온 그 결과 마이너스 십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계산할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